Hello.
Hello?
이언 맥큐언의 원작에서 출발한 어톤먼트. 그때 13살 브라이언이로 출연했던 시얼사 로넌이 이번에는 주인공 플로렌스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언 맥큐언은 첫날 밤을 앞둔 플로렌스의 긴장과 불안, 그리고 촉각에서 파생되는 다양한 감정들을 마치 근육을 관통하는 내시경 카메라처럼 섬세하게 묘사했는데요. 시얼사 로넌은 특유의 눈빛과 표정, 호흡을 통해서 그 순간의 밀도 높은 공기를 관객에게 고스란히 전달합니다.
Actually, I'm a little bit scared.
에드워드를 사랑하지만 말할 수 없는 비밀을 숨기고 있는 플로렌스. 그래서 어떤 낙관적인 약속도 할 수 없죠. 상대에 대한 사랑, 함께하는 미래에 대한 희망, 그러나 충족되지 못하는 육체적 갈망이 돌이킬 수 없는 선택으로 이어지는데요. 소설의 결말이 아쉬웠던 독자라면 직접 각본을 맡은 이언 맥큐언의 영화 속 엔딩에서 여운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It's hopeless.
Is it?